영어의 시제 중에 저희가 느끼기에 좀 어렵고 오해하기 딱 좋은 완료라는 개념은 일단 오해하기 딱 좋은 이유가 이름에 있습니다. 글자 그대로 완료, 끝마쳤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완료 시제를 제대로 이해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그럼 현재 완료는 지금 막 끝난 거고 현재 완료 진행은 지금 완료됐는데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뜻일까요? 이름에서 모순이 생기죠. 이러한 모순 없이 완료 시제의 명칭에서 개념을 잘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완료를 순서 개념이라고 기억해 두는 것입니다. 완료는 이게 먼저라는 뜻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해해 보면, 저희가 전 시간에 시제의 핵심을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하나는 시점, 현재냐, 과거냐, 미래냐. 그리고 순서 개념을 담을 수 있다고 했는데 완료가 바로 이 순서 개념이라는 거죠. 순서상 먼저다. 이게 먼저다. 무엇보다 먼저냐면 내가 말하려는 그 시점보다 먼저다라는 거죠.